살짝 치마가 여러분들 복학생이랑 신입생을 살짝 노린 것 같아요. 소라님. 어, 다음 친구 볼게요. 오늘 좀 빠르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건 너무 좋다. 뭐냐면은 이 시보리에다가 이 하이 딱 들어맞게 이제 딱 나오는 거. 요거 되게 핏 되게 이쁜 것 같고, 근데 위에는 <laughs> 조금 그냥 어 그냥 좀 아저씨 아니면 중딩 아닌가.
아직 한 발 남았다.
그러니까 밑에는 너무 좋은데, 그러니까 제 기준이에요 개인적으로. 밑에는 너무 마음에 들어. 이 뭐야 컨버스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고, 위에는 그냥 여기에 비해서 조금 너무 안일하지 않았나. 목걸이 돼 있는 파우치 포켓 돼 있는 어, 가방에다가, 아 근데 이거는 좀 피스 마이너스 원 병 걸린 사람 가끔 있어. <laughs> 집게 꽂으면 다 되는 줄 알고 이거.
이봐, 징징이, 거기 동전 좀 주워줘.
저는 별로 이해하지 못하는 패션이에요. 피스 마이너스 원 얻다가 다 막 꽂고 다니는 거. 어, 가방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진짜 이 피스 마이너스 원 집게랑 이 가방만 뺐으면 진짜 깔끔했을 것 같아. 바지 라인 되게 나쁘지 않게 빼는 것 같은데, 평범하면서도 그냥 예쁘게. 근데 항상 상의 쪽이 조금 안일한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위에도 여기 좀 이제 목 시보리도 좀 이렇게 벌어져 있고, 이렇게 보면은 시보리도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, 늘어나서. 그러니까 바지 핏이랑 단화로 이용한 신발 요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항상 상의가 아쉬운 친구네요. 예. 데일리룩입니다. 안녕하세요. 겨울님 덕에 패션도 많이 알아가게 되고 조언도 듣고 싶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밑에는 이 스웨이드 첼시 부츠 같은 거 신고서 여기 위에는 되게 후리스를 입어버렸네. 오, 되게 특이하게 입는다. 오, 발 사이즈 up을 너무 하는데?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. 근데 난 이 정도까지는 이렇게 안 하거든. 난 보통 한 십 up 정도 하는데 정 사이즈에서 이런 핏 나올라, 나오려면은 거의 십오 업에서 이십 up 정도는 해야 이렇게 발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발이 엄청 큰 게 아니라 발은 여기에 있는데 이 사이즈를 엄청 크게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일본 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, 진짜. 어, 좀 래퍼 닮았네요, 래퍼. 살짝 헝그리 래퍼. 옷 되게 특이하게 입네. 어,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너무 막 이제 요즘 막 유행하는 것보다 좀 더 막 이제 신발 사이즈도 되게 크게 가시면서 어, 디테일도 하나하나 잡아가는 거 보면 특이하게 잘 입으시는 것 같아. 여자네요. 어, 과제. 음, 어, 안 추워요? 어, 아, 이분 기억난다. 어, 이분 여러분 기억나죠? 하트 그 타투인데 막 애들이 막 몽고 반점이냐고 해서 내가 막, 어, 내가 막 사과할 뻔했잖아. 이거는 뭐 그냥 진짜 학교에 학업에 충실하는, 어, 이제 패션인데, 살짝 치마가 여러분들 복학생이랑 신입생을 살짝 노린 것 같아요. 소라님. <laughs> 치마를 입었다는 것, 학과의 여신이 되겠다는 것, 살짝 그런 느낌? 신입생들 와가지고 이제, 어, 뭐 동기나 선배 누나들 뭐 이렇게 딱, 어, 했는데 막 이렇게 짤치 입고 있으면은 막, 어, 도끼도끼 하거든요. 노리는 노림수는 참 좋았네요. 어, 우리 소라님.